안녕하세요. 건강한 하루일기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포유류 어른 중에서 이것을 섭취하는 것은 인간이 유일하다고 합니다. 이것은 무엇일까요? 네, 맞습니다. 바로 우유인데요. 국민학교 시절 급식으로 먹기도 했고 카스테라와 같이 먹으면 그 맛이 일품인 우유이지요. 오늘은 우유의 모든 것에 대해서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우유에 들어있는 영양 성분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먼저 단백질입니다. 우유에 포함된 단백질은 주로 카제인과 유청 단백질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카제인은 우유 단백질의 약 팔십 퍼센트를 차지하며 아미노산의 우수한 공급원입니다. 유청 단백질은 빠르게 소화되며 근육 생성과 복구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우유 지방은 주로 중성지방 형태로 존재하며 주요 지방산으로는 팔미트산, 스테아르산, 올레산 등이 있습니다. 이 지방들은 에너지 공급, 세포 구조의 유지 및 지용성 비타민의 흡수를 돕습니다. 우유의 주요 탄수화물은 유당으로 불리는 락토스입니다. 락토스는 장내 유익균의 성장을 촉진하여 소화를 돕고 칼슘의 흡수를 향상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우유는 칼슘, 인, 마그네슘, 칼륨과 같은 필수 무기질의 중요한 공급원입니다. 칼슘은 뼈와 치아의 형성과 유지에 필수적이며 신경 전달, 혈액 응고 및 근육 수축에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는 세포의 에너지 대사와 뼈의 구조 형성에 기여합니다. 우유는 리보플라빈, 니아신, 비타민 비십이, 비타민 디 및 비타민 어를 포함한 여러 비타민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리보플라빈은 세포의 에너지 생산에 필수적이며 비타민 비십이는 신경계의 정상적인 기능을 지원하고 비타민 디는 칼슘과 인의 대사를 조절하여 뼈 건강을 유지하는 데 중요합니다. 우유는 완전 식품일까요? 아닐까요? 이에 대한 의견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의 견해는 어떤지 궁금하네요. 제 의견을 얘기해 볼게요. 먼저 완전식품이 무엇인지 사람마다 생각이 다를 수도 있겠는데요. 완전식품의 뜻이 그 식품만 섭취해도 인간이 생존하는 데에 아무런 문제가 없다는 수준을 말하는 것이라면 이에 해당하는 식품은 아마도 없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한 가지 음식만 드시는 것이 아니고 다양한 음식을 조화롭게 섭취하기 때문이지요. 완전식품의 의미가 그 정도까지는 아니고 대부분의 영양소가 골고루 들어있다 정도라면 우유는 완전식품이라고 불러도 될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이 정도 수준에서는 경쟁자들이 많이 있지요. 특히나 외국에서는 요즘 두유 제품이 인기가 나날이 높아지고 있다고 하네요. 그러한 의미에서 미국에서는 연방 광고 가이드라인에서 우유를 완전식품으로 광고하는 것이 천구백칠십 년대부터 금지되어 있다고 합니다.
완전식품으로 불리는 계란도 섭취할 수 없는 영양소가 꽤 있다고 하지요. 즉 모든 인종에게 우유 내에 칼슘이 골다공증 예방에 도움이 된다는 확실한 증거가 없는데도 이 광고가 소비자들에게 누구에게나 적용된다고 오인할 우려가 있다는 것이 주된 논지라고 합니다. 우유를 마시면 칼슘이 풍부해서 뼈에 좋다는 말을 들어보셨는지요? 어릴 적부터 들어오던 말이라 그런가 보다 하면서 살았는데 이번에 조사를 해보니 참으로 기가 막히더라고요. 하버드대 교수 월터 윌렛의 연구에 의하면 우유는 골절을 예방하지 않고 오히려 증가시킨다고 합니다. 심지어 유제품의 소비가 적은 아프리카, 아시아 등의 지역에서의 골다공증 발생 비율도 낮았다고 하네요. 즉 유제품의 소비량과 뼈 건강과는 아무 상관이 없을 수도 있다는 얘기가 되네요. 또한 칼슘이 뼈 건강에 중요하다 보니 성장기 어린이에게 우유를 꼭 먹이라고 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위의 연구 등에서 보면 칼슘이 뼈 건강에 중요한 것은 맞지만 그것을 반드시 우유를 통해서 섭취해야 하는 것은 아니고 멸치 등 다른 식품을 통해서도 얼마든지 섭취를 할 수 있으니 강요할 문제는 아닌 것 같습니다. 요즘 젊은 엄마들은 그래서 초등학교에서 우유급식도 신청하지 않는 경우도 많다고 합니다. 오히려 우유는 칼슘의 섭취보다는 단백질 공급원으로 더 훌륭하다고 하는데요. 단백질의 함유량이 상당히 높고 소화 흡수가 잘 되는 단백질이어서 그렇다고 합니다. 우유에는 삼 점 오 퍼센트의 단백질이 함유되어 있고 팔십칠 퍼센트는 수분입니다. 우유 단백질은 이십 퍼센트의 유청 단백질과 팔십 퍼센트의 카제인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이 유청은 소화가 가장 빠른 단백질 중 하나라고 합니다. 근육을 기르는데 매우 도움이 되어서 이 유청 단백질을 파우더 형태로 많이들 먹는다고 합니다. 한 가지 더 놀라운 사실을 알려드릴게요. 요즘 마트에 가시면 우유인데도 유통기한이 긴 외국 우유 보신 적이 있으시지요? 동남아 여행 가서 봐도 우리나라와는 다르게 유통기한이 이렇게 긴 우유들이 많이 보이는데요. 이러한 우유를 멸균 우유라고 합니다. 멸균 우유는 우유를 장기간 보존하기 위해서 백삼십오 도에서 백오십 도 사이에서 이 초 내지 오 초 정도 가열해서 미생물을 완전히 사멸시키는 초고온 멸균법을 사용한 우유를 말하는데요. 이렇게 처리를 하게 되면 며칠밖에 보관 못하는 일반적인 우유와는 달리 수개월 이상 보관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낙농업이 발달이 어려운 동남아에서는 이러한 우유가 수입되어 팔리고 있는 것이지요. 맛은 호불호가 있겠지만 크게 거부감이 느껴지지 않으시면 이러한 우유도 영양성분 상 차이는 없다고 하니 한 번쯤 드셔보는 것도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요즘 우유값이 천정부지로 치솟았잖아요. 편의점에서 오백 밀리리터 흰우유 살려고 보니까 하나에 이천 원이 넘더라고요. 상대적으로 수입한 멸균 우유는 장기 보관도 가능하고 가격도 저렴한 편이니까 인기가 점차 좋아지는 것 같아요. 이번에는 우유를 이럴 때 드시면 좋다는 얘기를 좀 해드릴게요. 매운 것을 드시고 견딜 수가 없다면 우유를 마셔보세요. 매운 것은 캡사이신 성분 때문인데 이것이 지용성인 성분이라 물을 마시면 입안에 다른 것은 씻겨 내려가고 매운맛만 남는 경험 다들 있으시지요. 이럴 때는 바로 우유를 한 모금 드시면 한결 좋아집니다. 빈속에 우유를 드시는 것은 조심하셔야 합니다. 맹물보다는 든든한 느낌이 들어서 밥 대신 먹는다는 사람도 있지만 빈속에 우유를 먹으면 칼슘 소화를 위해 위액 분비가 촉진된다고 해요. 그래서 위염이 있거나 위장에 문제가 있으신 분들은 공복에 우유를 드시면 몸에 해롭습니다. 마늘이 들어간 음식을 혹시 드셨나요? 그렇다면 우유를 한 모금 드셔보세요. 우리나라 음식에는 대부분 마늘이 들어가 있는데 입에서 마늘 냄새가 걱정이시라면 우유가 해결해 줄 수 있습니다. 우유의 단백질이 마늘의 유황 성분을 중화시켜서 마늘 냄새를 제거해 줍니다. 오늘 들려드린 정보는 어떠셨는지요? 재미있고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영상 제작 시 큰 힘이 된답니다. 다음번에도 유익한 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건강한 하루일기였습니다.